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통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분은 한자로 화면처럼 쓰는데 여기에서 통은 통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다시 말해 통분은 분수끼리 통하게 한다는 것인데 분수끼리 통하게 하려면 분모의 최소공배수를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혹시 최소공배수 구하는 방법이 아직 어려운 분들은 위에 카드를 눌러 최소공배수 구하는 방법을 확인해 주세요. 이제 통분하는 기본적인 규칙을 정리하면 첫째, 통분하려는 분수들의 분모의 최소공배수를 구하고 둘째, 커진 분모만큼 분자의 같은 비율로 곱해주면 됩니다. 설명이 조금 어렵죠? 예시 문제를 통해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의 두 분수를 빠르게 통분해 보겠습니다. 우선 두 분수의 분모인 4와 6의 최소공배수를 구하면 12입니다. 분모 4와 6이 12가 되려면 화면처럼 각각 3과 2를 곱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분수가 커진 비율만큼 분자에 화면처럼 곱해줍니다. 즉, 분자 3에는 3을 곱하고 분자 1에는 2를 곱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계산대를 정리해주면 4분의 3과 6분의 1은 12분의 9와 12분의 2로 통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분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통분하는 방법의 기본 규칙을 잘 기억하신다면 통분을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영상을 반복하여 배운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